장바지.
청바지.
와칸다 forever. 저희는 지금 마켓에 가고 있는데요.
엽.
개 비싸.
5,000원 정도네.
한 5,000원, 6,000원?
4,000원?
어, 4,000원.
비싸다.
We are staying here about 5 days.
Do you have a passport on you?
Okay.
It's not possible.
When do you close?
9:30 in 1 hour. Maximum 3 SIM card on one passport.
한국 국기가 갑자기 보이는데요. <gasps> 삼겹살인가 봐.
비빔밥 35,000원?
쉣.
비싸긴 하다.
불고기가 얘들아, 우리 불고기 소스 있어.
어, 그럼 고기를 사자.
일단 체감상 지금 30분째 물이 안 끓고 있고요. 저 밖에는 지금 common area인데 사람들이 저기서 아주 샴페인을 터뜨리고 막 고기를 굽고 난리. 드디어 라면 다 했고요. 얘는 지금 raw한 상태입니다. Raw. 접시도 다 써가지고 저희는 이런 컵에 먹어요. 어때 어때? 맛있어?
빨리 먹어.
<laughs> 닥치고 먹어?
진짜 신라면.
건배사 없음?
청춘은 바로 지금.
장바지.
청바지.
<laughs> 불었는데 라면이 맛있을 수가 있나요? 네.
반죽인 부분이 있어.
야, 뭐야, 햇반 왜 이렇게 맛있냐?
그러니까 이걸 참았어? 진짜 이거 진짜 실수야.
어제 맛없는 게 없다니까.
그러니까 집행유예야.
우리가 잘못했네.
집행유예까지 가야 돼? <laughs> 아침에 나오자마자 맞이한 풍경. 이야, 뽀로로다. 물도 그 듣던 대로 민트색이야. 여기 빙하가 녹은 물이라서 민트색이래.
어떤 나라인 거지?
진짜 강인한 여성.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아니, <laughs> 설산과 비키니 입은 여성이 함께하는 이 장면. 안녕. 바람을 뚫고 쿱에 도착했는데
문을 닫았어요.
왜? 방금 길을 가다가 갑자기 누가 인사를 하는 거예요. 가천대 동기들이었다. 6명이나. 그냥 길 가다가 만날 수 있나요? 여기 있는지도 몰랐는데. 저희 갑자기 그린델발트를 떠납니다. 플랫폼 전광판에 그린델발트 <laughs> 써있길래 그린델발트 가요. <laughs>
봤어 방금?
못 봤어.
방금 말 지나갔어.
말을 못 봤어.
말이.
말도 안 돼.
아.
왜 저래 진짜.
<laughs> 저기 완전 맑아 지금.
오늘 진짜 날씨 요정 맞나 봐.
그린델발트 딱 도착했는데 날씨 개 있는 거 아니야? 미쳤다.
나 진짜 우와.
<laughs> 미친 날씨 요정인가 봐. 와, 왔는데 진짜 우리 날씨 요정이어가지고 지금 날씨 갠 거 보이세요?
저희는 사실 목적 없이 그냥 그린델발트 글자 하나를 보고 여기 왔기 때문에 사실 아무런 계획도 없고 그냥 정처 없이 떠돌아다녀야 하는 그런 신세가 됐는데요. 너무 예쁘죠? 미쳤어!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하나, 둘, 셋이다.
아이.
자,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와, 미쳤다.
미친 이탈리아에 이어서 미친 스위스.
근데 거기는 이제 사람이 미친 거고 여기는 이제
이 미친.
여기는
자연이 미친 거고.
와, 진짜 멋있다.
<laughs> 김나온 거의 울 것 같은데? 당장 2시간을 기차를 타고 루체른이라는 조금 큰 동네로 왔는데요. 비가 와서 우산을 쓰고 다녀야 해요. 근데도 여기 사람들은 우산을 안 씁니다. 강인한 사람들. 이 루체른의 유명한 카펠교인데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다리라고 합니다. 우진이가 공부를 또 많이 해왔나 봐요. 청둥오리 hi. 비가 와서 아쉽지만 또 그런대로 눈치는 있습니다. 눈치 아니고 운치.
성 레오데가르.
뭔가 마법사 학교 같아. 아, 지금 미사를 드리고 있나 본데?
오, 사자다.
이건 왜 만든 거야?
그 마리 앙투아네트하고 루이 16세를 지키다가 거기서 그 시민혁명이 일어나잖아.
어. 어.
그런데 그 시민들이 오, 멋있다.
멋있다.
진짜.
그거를 기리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 가슴에 박힌 저 창이 마지막까지 전투하다 죽은 사자를 뜻한다고 하더라고.
여러분, 제가 또 계단을 오릅니다. 이 괴물들. 여기를 올라가면 루체른 시내를 한 번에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한 번에 보는 걸 좋아할까요? 또다시 종이치기 시작했다. 정각 10분 전부터 종이 치는데 5분 뒤에도 치지?
어, 5분, 거의 10분 동안 더 치는 것 같은데.
10분까지 치는 거지?
어, 거의.
그냥 20분, <laughs> 1시간마다 20분 동안 종을 울려요. 한 6만원? 5만원, 6만원 하는 것 같아요, 하나에. 미쳤다. 여러분, 이 맥주 2데시리터 종이컵 크기의 맥주 하나에 6,000원, 7,000원이에요. 쌉 고인물 같아.
The ladies with less,
오케이.
men with more.
<laughs> 이거 먹고 이제 기차 안에서 기절이다.
나도.
<laughs> 간다, 간다.
나 바로 취한다, 진짜.
짠.
맛있는데?
맛있는데?
좀 다르네.
어, 맛있다.
야, 되게 부드럽다.
어.
오, 부드럽다.
우리나라 맥주랑 좀 다르다.
어.
이거는 감자전 같은 뢰스티, 수프, 그다음에 돼지, 치킨 이렇게 시켰습니다.
소세지.
맛있다.
근데 알감자네.
근데 소금 진짜 많이 뿌렸네. 헐, 왜 이렇게 부드러움? 괜찮네.
한 20만 원 나올라나?
근데 나는 아무리 스위스가 물가를 올려도 스위스 다시 돌아올 거야.
나도야.
그냥 해먹으면 되지. 밥 먹고 싶다, 밥. 너무 짜가지고 빵 뜯어 먹어야지.
난 짠맛이 별로 안 느껴져.
진짜? 막 나는 정신이 나갈 것 같아. 너무 짜서.
19만 2천 원 할게.
19만 2천 원? 와, 높게 가는데? 나는 16만 5천 원.
9만 2천 원?
<laughs> 역시 샤워 순서가 걸린 일은 사뭇 진지한 표정으로 임하는 우리들.
16만 5천 원.
뭐야, 나랑 똑같잖아.
어, 뭐야, 뭐야.
너 검색 찬스 안 된다.
아, 검색 안 하고 있어.
그걸 계산까지 해. 그냥 하는
<laughs>
그러니까 내 말이.
거지.
아,
16만 원 가겠습니다.
저 그럼 16만 5,100원.
진짜 짜증나네.
124.5? 그럼 얼마야?
아, 봐봐. 신우진이 이길 것 같다고.
이거네요.
16만 5,100원 뭐냐고 진짜. 저희는 오늘 아침 이렇게 먹으면서 이런 기차에서 낭만을 즐기면서 어디로 가는 거죠? 체르마트로 갑니다. 색깔 뭐야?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로.
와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서 또 산악열차 타고 고르너그라트로 올라가는 거야?
어, 뛰어다니는 거 봐.
헐, 완전 마을 귀여워.
그러니까.
안녕.
말소리 내주라.
<laughs> 안녕. 우와, 눈부셔. 눈, 눈. 아, 눈이 부셔, 눈, 눈. 정말 어려운 주문이었습니다. 주문하는데 체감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메뉴가 어려워가지고 라클렛이랑 퐁듀를 시켰고요.
안 짜?
자.
빵까지 짜버려.
이렇게 조금이 나오다.
그러니까.
And risotto.
Thank you. 야, 리조또 맛있겠다. 그리고 트러플 오일 치즈 퐁듀.
트러플 오일. 이거 할라피뇨랑 치즈 찍어 먹으면 맛있어.
리조또 맛있다.
어, 발냄새가 나거나 하진 않는데?
트러플 오일 미쳤다. 짜긴 한데, 엄청 짜긴 한데. <laughs> 감자를 더 시킬 수 있으면 감자를 먹고 싶네. 그리고 또 할라피뇨가 또 느끼함을 잡아준다.
근데 짠 거 잘 먹는다.
다 짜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먹는 거야.
그건 맞아.
토할 순 없으니까.
혀가 마비될 것 같아.
<laughs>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요. 고르너그라트 전망대로 가는 산악열차를 타러 갈 건데요. 또 이거는 스위스 패스 적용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5만 원이 딱 날라가고, 그리고 저희는 여기 산악열차 오른쪽 자리가 예쁘다고 해서 오른쪽 자리를 선점해야 합니다.
예. 짠. 귀엽다.
우와, 저거다.
우와.
저거다.
야, 왜 이렇게 멋있냐?
형 혼자 웅장하게 있는데 혼자?
해발 3890m. 아니, 뭐래. 여기는 지금 현재 해발 3089m고요. 지금 말도 안 되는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미쳤다 이겁니다. 드디어 마주한 마테호른. 우와. 마테호른에서 마테호른 먹기.
안. <laughs>
<laughs>
맛있다.
아파.
아니, 이거 하나가?
애들이 말을 못해. <laughs> 무슨 원시인처럼. 오오오오. 야, 좀 뛰어봐봐. 거길 올라가겠다고? 또라이 아니야. <laughs> 그런, 어머어머, 미쳤나봐, 쟤. <laughs>
저렇게 진심이라고?
그니까. 아, 도망가잖아, 니가 오니까.
도망가.
여기서 딱 이렇게 찍으면은 저 영롱한 신라면을 받을 수 있답니다.
이거 안 들고 오면은, 응?
여러분, 이 view를 보면서 이 신라면을 먹는다는 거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That's no no. <laughs> 너무 행복해. 내 마테호른 가리지 말아줄래?
라면 한 입 하고 마테호른 한 입 해.
<laughs> 내가 먹어볼게. <laughs> 맛있다.
<laughs> 핥고 있어, 핥고 있어.
어우, 쉣.
넣어줘, 이 장면.
아, 싫어, 싫어.
<laughs> 왜?
구독자들 구독 취소한다고.
같이 먹을까?
아우. 한 100명 취소했다, 지금. 아, 왜 저래.
진짜 우리 잘 논다.
<laughs>
<laughs> 가만히 있는 산이랑 되게 잘 놀아. <laughs>
저 마테호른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아, 눈썹 하이 보여. Cause I know what you like. 너무 오버해서 별로야, 지금.
아, 진짜라니까?
근데 물 너무 많이 털면 너무 빡빡해져서 맛없어.
아, 진짜 모르는. 이 미세한 차이가 다들 그 맛의 차이를 만드는 거야.
노릇노릇.
지리지, 솔직히. 존나 잘 굽지 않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제발.
끼야 비빔면이랑 그리고 김치. 완벽한 식사가 아닌가. 지금 비빔면 지금 불었는데 지금.
아, 야, 근데 괜찮아. 맛있네, 여기가.
맛있어?
응. 불은 거, 아니, 불은 거 조금 감안하고 맛있어.
스위스에서 맛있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이거요?
응.
차갑고 찰기.
응.
미쳤다.
아, 고기 진짜 개.
정신 나간다.
고기 진짜 맛있다, 근데.
16만 8천 원짜리 식사보다 이게 훨씬 맛있잖아.
진짜 할렐루야. 너무 맛있어.
<laughs> 너 유럽에서 제일 맛있었던 거 뭐야? 비빔면. <laughs> 팔도 비빔면.
김치 만든 사람 찾아가서 뽀뽀 500번 갈고 싶어 진짜.
난 이거 가져온 사람. 난 팔도비빔면 가져온 사람한테.
누구야?
<laughs> 너 아니야?
아, 나 아니야.
그럼 만든 사람은?
<laughs> 지영이?
아까 물질도 하던 사람. <laughs> 저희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자려고 하는데요. 오늘 하루 제일 기억에 남는 거 뭐야? 팔도 비빔면. <laughs>
아, 근데 마테오로도 대단하긴 한데.